Hello everyone, it's John. 크리스마스 파티에 초대가 돼서 가는 중이죠. 그런데 차가 막히고 시간이 지체되고 있어요. 친구한테서 전화가 왔죠. 어, John, where are you? John, where are you? 지금 어디야? 아, 나 지금 가고 있어. 이때 I'm going을 써야 될까요? 아니면 I'm coming을 써야 될까요? 나 가는 중이야. 가고 있어. I'm going 아니면 I'm coming. <laughs> 요거 차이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m coming을 써야 돼요. 이 coming인지 I'm going인지 어떻게 구분할까요? 듣는 사람이 기준이 될 때, 예, 듣는 사람을 기준으로 할 때는 I'm coming이라고 해야 되죠. 음, 상대방이 나한테 먼저 물은 거기 때문에 그 사람 입장에서 내가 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누가 어, John 어디야? I'm coming. 아, 오고 있어. 이렇게 답변을 해야 되는 거죠. I'm coming. I'm coming. 엄마가 전화를 하셨죠. Are you coming home? 지금 집에 오고 있니? Are you coming home? 네, 가고 있어요. 이때도 I'm going이 아니라 엄마 입장에서 먼저 나한테 질문을 한 사람 기준으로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I'm coming. <laughs> 말하는 사람 기준으로 답변을 해야 되기 때문에 I'm coming으로 답변을 하는 거죠. I'm coming. 이번 주말에 이제 엠티를 계획하고 있죠. 참가할 인원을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데, John 갈 거니? 이때 Are you going이 아니라 너 엠티 갈 거야? Are you coming? 이렇게 묻죠. Are you coming? Are you coming? I'm coming. 나 가. 나 갈 거야. 기준 자체가 그 여행이죠. 그 여행에 나는 간다. 여행을 기준으로 내가 가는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I'm coming이라고 하죠. I'm coming. 음, 나 여행 갈 거야. I'm coming. Going은 반대죠. 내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내가 기준이 돼서 가는 거죠. 길거리에서 걷다가 친구를 만났죠. John, where are you headed? John, where are you headed? John 어디 가? John 어디 가니? I'm going home. 나 집에 가. I'm going home. 이때는 내가 주체가 되는 거죠. 내가 기준으로 집에 가는 거죠. 내가 기준이 돼서 갈 때는 I'm going. I'm going home. 어디 어디에 가는 중이다. I'm coming이나 I'm going 말고 또 다른 표현이 있죠. I'm on the way. I'm on the way. 아니면 지금 뭐 서울 가는 중이다. I'm on my way to Seoul. I'm on my way to Seoul. I'm on the way. 가는 길이에요. 어디 어디 가는 중이에요. I'm on my way to 어디 어디. 이런 식으로도 어디 가는 중입니다를 표현할 수 있죠.
Coming인지 going인지 헷갈리실 때는 기준이 누군가, 기준이 내가 기준이 돼서 가는 건지, 이때는 I'm going이죠. 그리고 상대방이 기준으로 상대방이 먼저 물었을 때 어, 나 가고 있어. 아니면 상대방이 어떤 파티라든가 여행, 어떤 계획을 얘기를 했을 때 너 올 거니? 때는 I'm coming으로 쓴다는 거 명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February is coming to an end. Everybody enjoy until the end of February. Get ready for the coming spring. Keep you warm. See you next time. Bye bye.